올 시즌 통합 우승 기아 타이거즈의 꽃범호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수상 소감부터 듣도록 할게요, 감독님.
예, 아직도 감독이라는 자리가 어색하고 제 자리가 아닌 것 같고 그런데 올 시즌 저를 감독으로 뽑아주신 또 최준영 사장님과 심작 단장님께 감사드리고 또 저를 이 자리에 올 수 있게 해준 저희 기아타이거스 선수들에게 모든 영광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올 시즌 이범호 감독의 리더십을 두고 소통하는 리더십, 뭐 형님 리더십 많은 수식어들이 나왔습니다. 내가 생각하기에 나는 어떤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감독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뭐 아직은 모자란 리더십을 <laughs> 가지고 있는 감독이라고 생각하고요. 여기 제가 뭐 9개 구단 감독님들의 장점들을 계속 빼내기 위해서 열심히 잘 체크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아직도 부족하지만 선수들 덕분에 올 시즌 또 우승을 할 수 있어서 또 9개 구단 감독님들께 열심히 또 잘 배워가는 그런 좋은 감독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그리고 정말 궁금했던 게 기아 타이거즈는 어떻게 그렇게 2위 팀한테 강할 수가 <laughs> 있었는지 듣고 싶어요. 비결이 있을까요?
저희 참 그게 저도 왜 그랬는지 잘 모르겠고, 근데 올 시즌은 정말 뭐 많은 분들이 말씀해 주시는데 운이 저희 기아 타이거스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랬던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
네, 뭐 운도 실력이라는 말이 있으니까요. 감독으로서 모든 선수들이 마음속에 MVP겠지만 올 시즌 이 자리를 빌어서 가장 고마웠던 선수 한 명, 그리고 가장 미안했던 선수 한 명 꼽아주시면 좋겠습니다.
뭐 아무래도 올 시즌은 김도영 선수의 해였다고 생각을 하고 저렇게 어린 선수가 이렇게 크게 성장할 거라고는 솔직히 생각을 안 했었는데 저 선수가 이만큼 성장해줌으로 인해서 기아 타이거스라는 팀 자체가 변화가 생긴 것 같고 너무나도 고맙게 생각을 하고요. 올 시즌에 뭐 가장 미안한 선수들은 고참 선수들인 것 같습니다. 빼주지도 못하고 맨날 경기에 출전시켜서 미안하다 생각을 하고 내년에도 못 빼주니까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이 자리를 빌어서 고참 선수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내년에도 못 빼주겠다. 다른 이야기 없으신가요?
네, 그걸로 예. 다른 말을 보다는 그게 감독으로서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좋습니다. 내년에도 좋은 성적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아타이거즈 이범호 감독 만나봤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